자, 사 번, 오간대, 오간대 사 번 나눔 인도자를 위한 안내예요. 소괄호 일 번이 나눔 인도 방법, 일 번은 자리 배치. 각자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각자 이야기를 공유하고 서로 얼굴을 바라보며 집중할 수 있도록 가급적 원형으로 자리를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조가 바뀌면 생각과 상상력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나눔을 할 때는 자리 배치가 중요하대요. 좀 같이 서로 마주보면서, 지금은 저만 보다가 또 예배 끝나면 바로 가니까 서로 얼굴을 보기가 어려운데 어, 서로 마주보는 것이 나눔할 때 좋다고 합니다. 동그라미 이 번은 나눔 순서예요. 시작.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등 예측 가능한 순서에 의한 나눔보다 예능처럼 역동적으로 진행되는 것이 좋습니다. 같은 구절이나 주제를 나눌 때에는 자연스럽게 이어서 나누십시오. 예를 들면 같은 구절, 같은 주제 활용. 나눔을 나누는 순서도 시계 방향으로 우리가 자주 나누었지만 이것도 이제 역동적으로 여기에다가 저기에다가 이렇게 나누면 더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나눔 도구. 시작. 나눔이 긴 사람의 말을 끊기 쉽지 않을 때 모래시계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Talking picks, 이야기 막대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만 이야기하고 다른 이들은 경청할 수 있도록 합니다. 나누는 한 사람에게 집중할 수 있도록 신호 역할을 합니다. 말을 마친 사람은 그 다음 사람에게 talking piece를 전달하여 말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아주 단순한 방법이지만 이런 방식을 통해 균등한 말하기나 경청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 묵상만 나누는 것도 나눔이 아니고 우리 여전도회 월례회 할 때, 남전도회 월례 회의를 할 때 어, 말하는 사람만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는 조금 뭐 모래시계나 아니면 뭐 이야기 막대기, 뭐 발언권 같은 건가 봐요. 그런 것들을 좀 두고서 어, 골고루 말할 수 있게 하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방해 요소 제거. 자리를 이동하는 것을 자제하고 핸드폰 사용을 자제해야죠. 제가 우리 어른들 말하시는 걸 보면은 어, 내가 말할 때는 들어주기를 원해요. 그래서 막 말하다가 상대방이 말하면 자리를 갑자기 움직이거나 다른 일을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말을 걸거나 그럴 때가 많은데 경청이 제일 중요합니다. 동그라미 오 번은 적절한 개입과 진행입니다. 시작. 잘 들어주는 리더가 좋은 리더지만 듣기만 해서는 안 되고 뱃사공처럼 모임의 방향을 잘 인도해야 합니다. 한 사람의 말이 길어질 때 부드럽게 말을 끊고 다른 사람에게 말할 기회를 주십시오. 말하는 내용을 요약하여 정리해 준 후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에게 비슷한 혹은 새로운 질문을 던지십시오.
주제와 흐름을 벗어날 때에도 조심스럽게 원래 질문을 상기시켜 주십시오. 소심한 사람에게 용기를 주십시오. 나누는 내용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물어보면서 관심을 표현하거나 쉬운 질문을 종종 던져서 대답하는 자신감을 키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나눔 인도자를 위한 안내잖아요. 지금 묵상 나눔. 그러니까 묵상의 꽃은 나눔이래요. 묵상의 열매. 묵상을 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나눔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기뻐하는 것인데, 나눔할 때 이 진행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 원래 회의할 때도 돌아가면서 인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임원들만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른들도 한 분 한 분씩 그런 게 힘들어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렇게 한 번씩 해보면 아, 나도 좀 책임감 있게 참여를 해야겠구나라는 걸 느끼겠죠. 어, 육 번은 본문 선정입니다. 시작. 묵상을 성실하게 하지 못하거나 어려워하는 구성원이 많은 경우에는 한 주간 특별히 와닿았던 말씀을 나누게 하십시오. 뒤에 그러나 묵상 나눔의 맛을 더 깊고 풍성히 경험하게 하려면 같은 본문, 당일 본문, 전날 본문, 그룹 나눔 본문을 정해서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죠. 오늘 지금 우리 교회도 청년부 또 우리 어른들 한 메시지로 가고 있어요. 생명의 삶의 본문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같은 본문을 갖고 같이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소괄호 이 번 여러 상황의 대처법. 동그라미 일 번 입이 무거운 사람이 많을 때. 시작. 아무리 능숙한 리더라도 말이 적은 회원 앞에서는 주눅들기 마련입니다. 근본적으로 조용한 그룹일 때는 협력자를 한두 사람 두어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협력자의 역할. 시작. 모임 장소 준비. 성도들이 모임에 집중할 수 있도록 주변 정리정돈. 원활한 나눔을 위해 공부 잘하는 학생 역할. 본문을 리더 수준으로 공부하기. 협력자는 고정할 수도 있고 돌아가면서도 할 수 있다. 구월의 협력자 땡땡땡. 닫힌 질문을 잘 사용하십시오. 닫힌 질문을 연속적으로 한 후에 열린 질문을 하십시오. 닫힌 질문은 대답이 그냥 네, 뭐 알겠습니다, 아니요, 여기 닫힌 질문에 대한 답변이고, 열린 질문은 좀 자기 생각이 나오게끔 하는 질문이겠죠. 여러분, 요 나눔을 어떻게 적용하면 좋냐면, 우리가 성경 묵상을 나눔하는 것도 좀 없고 또 우리가 또 나눔하는 인도자가 아니겠지만, 여러분 요거를 예수님과의 나눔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주님과의 나눔. 지금 나는 아침 예배를 들으면서, 들으면서 이 말씀을 여러분 주님과 나누고 있습니까? 이 말씀을 저와 나누고 있습니까? 이 말씀을 우리 옆 사람과 나누고 있습니까? 나눔이 없는 묵상은 금방 잊어버릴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교회는 새벽 예배를 듣고 그거를 한 문장으로 또 기도문으로 작성해서 댓글을 달더라고요. 그러면 조금 기억에 오래 남고, 아니면은 저랑 나눌 때도 많더라고요. 어떤 권사님은 또 어떤 집사님은 전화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씀을 나누기도 합니다. 여러분 나누셔야 됩니다. 우리가 인도자는 아니지만 나누는 것을 하셔야 어, 묵상이 묵상다워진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두 번째는 말이 많은 사람이 있을 때. 시작. 모래시계를 활용하거나 토킹피스를 적절히 활용하여 대화를 독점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모임 후에 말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십시오. 따로 만나 협조를 구하십시오. 다른 조원들에게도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격려하십시오. 잘 들어주고 격려하는 것이 성숙한 소그룹의 모습임을 알려주십시오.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나 혼자만 떠드는 기도, 그 하나님 입장에서는 나 혼자만 이야기를 오래 하고 하나님은 경청하고 그런 것도 기도겠지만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듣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도하기 전에 잠깐 묵상, 아니면 기도한 후에 잠깐 침묵을 통해서 아버지의 마음을 느끼는 것도 같이 같이 나눔을 하는 거죠. 삼 번은 비협조적인 사람이 있을 때. 시작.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말하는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해하고 격려하십시오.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질문을 통해 때로는 단호하게 지도하고 때로는 그 사람에게 어떤 일을 맡겨 주체적인 태도를 갖도록 하십시오. 네 번째는 언쟁입니다. 시작. 언쟁이 일어나면 양편 모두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게 한 후에 주제에 접근시키십시오. 하지만 언쟁 때문에 모임이 깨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필요시 전문가를 초대하십시오. 비협조적이거나 언쟁이 일어날 때 여러분 모임이 깨지지 않도록 어, 여러분 모두가 그 공동체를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여전도의 공동체, 나 하나쯤이야. 그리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저는 여러분이 그런 어, 반기를 드는 건 잘못된 건 아닌데 그런 불의의 삭슬, 악인의 도구의 역할을 쓰임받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항상 반기를 들고 비판하고 대적하는 자의 그런 자리가 분명히 있어요. 가룟 유다처럼 그렇게 쓰임받지 않고 항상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협조하고 협력하고 도와주는 사람의 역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어려운 질문을 받았을 때 시작. 혼자 해결하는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조언 중에서 그 문제에 대해 시원스러운 대답을 할 수 있는지 물어보십시오. 그래도 해결이 안 되면 다음 기회로 미루거나 다른 사람이 조사하도록 하거나 전문가를 모시도록 하십시오. 저도 아침 예배 때 하다가 생각이 안 나면 댓글에 달겠습니다. 대화하다가 모르면 제가 좀 더 공부하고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소괄호 삼 번 인도자의 자세. 일 번 시작. 모임 인도자는 진행자임을 명심하십시오. 많은 설명, 정답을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 번 나눔 모임은 모여있는 한 사람 한 사람에 의해 만들어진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인도자 의존적인 모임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삼 번 설교를 하지 마십시오. 사 번 지체가 나눈 어떤 일을 놓고 그 사람의 전체를 판단하는 우를 범하지 마십시오. 나눔을 통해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십시오. 요걸 우리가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저도 저도 어, 경청하던 때 경청하더라도 쉽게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렇게 제 우리의 생각대로 정의해 버리죠. 그런데 그냥 나눔은 그 사람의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시간이에요. 그냥 아, 저 사람은 저런 경험이 있구나, 저런 생각이구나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 번 시작. 다른 지체의 나눔을 듣고 성경에 대한 이해가 자신과 다를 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는 태도보다 저는 이렇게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라는 겸손한 태도로 더 좋은 해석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육 번 나눔 모임 때 발생한 문제라고 해서 그 시간에 해결하고 하지 마십시오. 개인적이고 사적인 교제의 시간이 많을 때 소그룹은 풍성해집니다. 칠 번 소그룹 일지를 기록하십시오. 소그룹을 섬기면서 발생한 모든 내용을 기록으로 남겨놓으면 보물이 될 것입니다. 팔 번 약속된 시간에 시작하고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구 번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은 말씀 있는 곳에서 더 강력히 역사하십니다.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구하며 나눔 모임을 준비 진행하시고 모임 후에 삶을 의탁하십시오. 나눔의 묵상의 나눔은 시작. 나눔은 묵상의 꽃입니다. 일단 시작하고 지속하십시오. 성령께서 기쁨으로 함께 하시며 풍성한 말씀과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의 인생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나긴 팔십 년, 구십 년, 백 년 인생은 어쩌면 주님과 나와 함께 앉아있는 이 식탁에서 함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 아닐까요?
주님, 이번 주는 이렇게 어렵네요. 내 마음을 나누고, 주님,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뜻을 좀 알려주세요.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허락하셨는지 들어보고, 어쩌면 이게 나눔의 시간이었어요. 인생은 나 혼자 짐을 지고 가는 시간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식탁 테이블에 앉아서, 말씀 테이블에 앉아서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었어요. 내가 나갈 때는, 내 마음이 나갈 때는 기도가 되고, 주님의 마음이 말씀하실 때는 그게 말씀이 되겠죠. 그래서 말씀과 기도가 중요합니다. 풍성한 삶으로 인도를 한다는 거죠. 자, 우리 실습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 한번 우리 쭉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네, 한번 우리 묵상해 봅시다. 우리 잠시 시간을 두고 요 마지막 요 구절, 여러분 어떤 글자에, 어떤 문장에, 어떤 단어에 여러분 마음이 걸리는지 한번 천천히 한번 묵상을 해볼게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에 여러분을 이 자리로 불러서 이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 십칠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나에게, 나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한번 묵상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이해하고 정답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각자에게 주신 메시지가 있잖아요. 그 메시지를 내가 오늘 듣는 거예요. 우리가 같은 본문을 보고 있지만 각자 주어진 상황이 다르고 고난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서 걸리는 메시지가 있어요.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오늘 나눔을 공부했기 때문에 한번 제가 인도자가 되어서 한 번 한 번씩 짧게 나눠보겠습니다.
어떤 메시지가 들렸나요, 시민의 집사님? 십육 절, 십칠 절. 네. 감사하자. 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네. 뭐 이유가 있겠죠. <laughs> 그, 네. 뭐 설명을 해도 되고 넘어가도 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면 되는 거예요. 굳이 뭐 그렇게 우리가 말하지 않는데 어, 찾아내지 않아도 되죠. 이민경 집사님은 어떠세요? 어떤 말씀이 좀 마음에 와닿으세요? 십오 절 말씀. 네, 어떤 단어가? 네. 네. 네, 십오 절 전부가 지금 집사님의 상황에 이 말씀이 울림이 된 거죠. 네, 맞습니다. 또 김종훈 집사님은요? 마스터 하셨습니다. <laughs> 저는, 저는 아직 멀었는데. <laughs> 자, 우리 홍성희 집사님. 십오 절 말씀에 너희 마음이 주장하게 하라. 네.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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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그렇죠. 음. 네. 네. 달라고 하는 것도 내가 하는 게 아닐까요? <laughs> 도대체 어떻게 해야 주님이 하시는 건지. 맞아요. 구하는 게 맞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조현원 권사님은?
어떤 단어, 어떤 구절 권사님 마음에 탁 꽂혔나요? 넘어가도 됩니다. 패스. 패스? <laughs> 네, 패스. 이현숙 권사님. 예. 용납. 네. 예. 아, 용납하지 못하는 부분. 네. 음. 맞아요. 네. 예, 예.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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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런 갈등이 거룩한 갈등이고 저도 지금 같은 비슷하게 묵상을 했어요. 어, 그렇죠. 그렇습니다. 집사님은 어떻게 묵상했어요? 네. 구절? 어, 읽어보세요. 어떤 거? 단어 뭐? 그거? 음, 성령의 도우심. 네, 맞습니다. 제가 할까요? 강희쌤, 저 할까 이제? 하고 싶, 뭐 할래요, 집사님? 십사 절? 어떤 거? 십사 절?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네, 더 많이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잘하고 계시는, 잘하고 계시는데 저는 어, 십이 절에 오래 참음, 겸손과 오래 참음은 우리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고난 가운데. 그런데 십삼 절에 용납과 용서가 어렵죠. 십삼 절에서는 분명, 십이 절에서는 겸손하고 온유해지고 오래 참고 있는데 고난 가운데, 그런데 도무지 이 십삼 절에 용납과 용서가 안 되고 십사 절에 사랑하라도 못하고 십오 절에 평강하지도 못하고 감사하지도 못하고 십육 절에 찬송과 노래와 찬양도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laughs> 용납과 용서, 용납과 용서. 찬양과 찬송 돼요?
부러워요. 네. <laughs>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저보다. 맞아요. 아침에 기도하는 거 너무 좋아요. 네. 용납과 용서가 안 돼요. 용납과 용서가 안 됩니다. 저도 사랑할 자만 사랑하고 사랑받을 자격 있는 사람만 사랑하니까 저도 좀 그 부분을 못 넘어가니까 뒤에 평강도 감사도 찬송도 없는 것 같습니다. 용납과 용서를 어떻게 넘어가야 되냐? 이거는 우리가 예수님 앞에 용서를 받았음을 인정하고 시인하고 믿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죄인임을 어제 사무엘상 십팔 장에 다윗이 나는 보잘것없는 사람인데, 그때가 다윗이 골리앗을 쳐서 승리했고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그 칭송을 받았고요. 또 요나단에게 칼과 황, 활과 방패를 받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쩌면 다윗에게 가장 최고의 전성기였을 때 사울이 자기 맏딸을 준다고 해도 나는 보잘것없는 사람인데 우리 집안은 아무것도 아닌데라는 고백이 나온 거 보니까 어, 이렇게 먼저 자신의 죄인됨, 나의 용서하지 않고 나의 용납 없음, 믿음 없음, 사랑 없음을 먼저 계속 인정하고 바라보고 그걸 하나님 앞에 내놓을 때 계속해서 용서를 받는 거죠. 이런 나를 용서받고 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계속해서 그 용서받은 만큼 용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자녀도 사랑을 많이 받는 자녀가 남을 편견 없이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용서를 많이 받으면 더 용서하기가 쉬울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첫 번째 할 일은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용서받는 것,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내가 믿고 사랑받고 용서받고 또 그렇게 용납과 용서 속에 살면 또 같은 죄를 저지른 나와 같은 죄인도 분명히 우리가 동일한 아버지의 마음으로 용납하고 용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용납과 용서가 안 나오는 것은 내가 용서받지 않았음을, 내가 나의 나됨만을 자랑하는 거죠. 아직도 은혜가 아니라 그런 게 좀 씁쓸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저도 네, 어려워요, 사실. 그래서 믿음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날마다 회개하고 날마다 용서받는 거예요. 루터가 말하기를 회개는 이미 용서하신, 이미 나를 용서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내가 회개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때 어 그래 내가 용서해줄게 이게 아니라 이미 용서하신 하나님을 다시 만나는 거래요, 회개는. 그래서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용서를 많이 경험할 때 남들도 용납하고 용서하고 거기에 사랑을 더하고 거기에 평강을 더하고 감사를 더하고 찬양을 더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많이 용서받으십시오. 저도 용서받는 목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오늘 용서하고 용서받는, 남을 미워하는 죄악에서, 남을 용서하지 못하는 큰 구덩이 속에서 오늘도 우리를 건져내 주옵소서. 아버지, 미움이 없다고 말하지만 내 속에는 여전히 나 자신도 용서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많습니다. 타인을 용납하지 못할 때가 더 많습니다. 아버지, 날마다 주님께 용서받도록 하여 주시고 그 받은 용서와 사랑으로 아버지 남을 용서하고 남을 헤아리는 우리 갈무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날씨가 추운데 또 어, 일터에서 피곤했을 텐데 우리 시민아 집사님과 또 우리 이미건 집사님, 또 이현숙 권사님, 우리 조영남 권사님, 김정훈 집사님, 홍석인 집사님, 또 우리 그룹홈 식구들 집사님, 종환 형제까지 아버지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자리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오니 아버지 오늘 우리의 예배가 상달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쁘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입니다. 주님, 오늘도 감사하는 자, 오늘도 사랑을 더하는 자, 오늘도 마음속에 평강이 넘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